자, 이어서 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일명 기함수, 원점 대칭 뭐 이런 표현을 제가 썼었거든요. 원점 대칭이다. 자, 이런 것들은 그래프를 이제 그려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원점 대칭되게 그림을 그려줘도 되고요. 그러면은 지금 마일뿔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1일 마일뿔 같은 경우는 이 친구가 돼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1이고요. 이 마이너스는 이렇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마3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어서 10번 이런 것들을 할 때요. 먼저 쪼개주셔야 돼요. 이게 쪼개주시면 4 빼기 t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이게 사실 t-1분의 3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그려봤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든요. 그럼 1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지금 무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의 무한대. 그래서 양의 무한대 같은 경우는 제일 마지막엔 이 그래프를 무한대로 보내시면 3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이게 쪼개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결국 얘 t분의 1은 무한대 보내면 0이 되기 때문에 정확히는 4 마이너스 값을 구하라. 그래서 여기다가 4를 대입해달라. 이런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16 더하기 3에서 19가 돼요. 다음 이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쪼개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t뿔 3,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 유리함수 할 때 많이 배웠던 부분 중 하나인데 좀 중요합니다. 사실 유리함수를 깊은 내용은 몰라도 그러니까 저렇게 쪼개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거를 그냥 무한대 보니까 3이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쪼개가지고 얘가 정확히 어떤 식으로 쪼개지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문제를 푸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t-2분의 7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보내주시면 이게 3뿔에 해당하고요. 이게 1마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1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가 돼가지고 이렇게 10이 되고, 그다음 이거는 3뿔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3뿔은 지금 1이 되죠. 10 빼기 1에서 9가 되는 거죠. 될까요? 자, 그다음 이어서 12번에 이런 것도 이제 무한대로 가는 것들은 양변을 제가 fx로 나눠달라고 했었어요. 나눠주면 3분의 fx분의 gx 근데 얘는 0으로 가네요. 그쵸? 뭐 사실 0으로 가면 뭐 0으로 똑같긴 한데, 그쵸? 이게 뭐 fx분의 2인데요. 이게 지금 무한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무한대분의 2니까 이게 0이에요. 그래서 이게 3에 해당하는 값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얘도 지금 fx분의 g, fx와 나눠볼게요.
fx분의 2gx 빼기 3, 3 이렇게 대주시면은 이게 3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 곱하기 3 빼기 3분의 3 해서요. 이게 지금 결론이 1이 나옵니다. 다음 13번 극한값 조사한 거. 사실 있죠. x4승분의 1은 제곱분의 1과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우리가 x분의 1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요런 식 그려지니까 0뿔과 0마의 값이 일치하지 않거든요. 근데 x4승분의 1은 x제곱분의 1과 다를 게 없고 이거는 0분의 1은 무한대. 그래서 그냥 이걸 그냥 무한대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마이너스 2x 빼기 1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얘를 그냥 무한대로 보내니까 오른쪽으로 쭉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액마의 제곱이면은 뭐 2뿔, 2마 이렇게 따지는 게 맞는데요. 결국 2뿔을 넣든 2마를 넣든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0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0분의 1은 제가 뭐라고 했죠? 아, 무한대다. 그래서 얘도 지금 무한대가 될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될 거고, 여러분 이차함수 그리면 마이너스 무한대 쭉 무한대 뻗죠? 그래서 얘도 맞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죠. 홀수 같은 경우는 부호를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3뿔과 3마가 같은 값이 아니에요, 지금. 왜냐면 0뿔의 3승과 0마의 3승은 다릅니다. 0마의 3승은 그대로 마이너스 살아나는 반면에 0뿔의 3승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플러스 되기 때문에 얘가 그냥 같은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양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서 존재 안 할 거예요. 그래서 14번. 자, 마이너스 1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니까 1이 될 거고요. 여기다가 지금 1뿔을 대입해 주시면 돼요. 0마가 되겠죠? 그래서 0마는 1. 그래서 2가 되고요. 그다음 이어서 2뿔 같은 경우는 얘가 그냥 그대로 나오겠죠. 왜냐면 2.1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2.1의 3승이니까 8보다는 크다. 그래서 이거 그냥 벗겨져 나와가지고 2뿔일 때는 액마 2분의 x3승 빼기 8이 될 거고 2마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 날려주시면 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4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4가 되겠죠. 여기다 2를 넣어주시면 4, 4, 4 해서 이게 12가 될 거고요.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12가 돼서요. 결국 24가 되겠죠. 다음 16번 같은 경우는 자, 합성함수는 제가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은 방향을 따져봐야 한다고 합니다. F부터 들어가는데 1뿔은 지금 0인데 0은 방향이 없죠. 왜? 이렇게 오니까.
지금 이게 일자로 쭉 함수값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일정에서 그냥 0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g로 가게 되면 g0은 2가 되죠. 2가 되고요. 자, 2뿔 가겠습니다. F부터 들어가는데 2뿔은 2는 2인데 위에서 오니까 2뿔, 다시 g로 가게 되면 2뿔은 0이 됩니다. 0이 될 거고 3마 갑니다. G부터 먼저 가죠. 자, gx 3마를 가게 되면 2가 됩니다. 그냥 2. 그래서 F로 가면은 F2는 지금 2가 되죠. 그래서 2 빼기 0 더하기 2가 돼서 4가 됩니다. 다음 이어서 17번 보겠습니다. 자, 17번 같은 경우도 아까처럼 쪼개주셔야 되는데, 자, 얘 먼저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2 마니까 이건 사실 마이뿔. 그래서 마이뿔 같은 경우는 그냥 마이너스 1이죠. 이거는 쪼개주면 1 빼기 x분의 1. 그래서 이거 1 마랑 같아요. 1 마는 0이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극한값 존재하는 거 이런 거는 볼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런 것들은 0뿔 0마가 지금 벗겨져 나오는 방식이 달라요. 얘는 1이고 마일이니까 안 같죠. 얘는 지금 어때요? 그죠? 얘는 지금 0분의 0꼴이죠. 0분의 0꼴이니까 날리고 넣으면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려본다면은 요런 식일 텐데 마이너스 무한대 쪽 보내면 0으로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4번 되겠습니다.